오늘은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계시고 또 최근 급등세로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그 종목 SK하이닉스에 대해 차트를 기반으로 현재 상황을 꼼꼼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 설명드리는 포인트나 추가적인 궁금한 점이 있다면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010-9959-6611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맞춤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SK하이닉스의 차트를 보며 이야기 나눠보죠. 현재 주가는 74만 2천원, 전일 대비 1만 4천원 하락, 마이너스 1.85%의 조정을 받았지만 최근 몇 개월간의 큰 상승 흐름 속에서 보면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자연스러운 구간입니다. 당일 시가는 74만 4천원, 고가는 74만 8천원, 저가는 72만 7천원이었고요. 거래량은 약 193만 조, 상당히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조금 더 큰 시야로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8월 저점을 보시면 최저 24만 5천원, 이후 약 5개월 만에 최고가 78만 8천원까지 무려 202.86% 급등한 흐름입니다. 정말 대단한 상승률이죠. 특히 9월 중순 이후부터 급격한 시세 분출이 시작됐고 10월부터는 본격적인 우상향 구조가 자리 잡으면서 5일선과 21선이 서로 붙은 채 끌어올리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정배열, 즉 5일선 위에 21선, 61선, 121선까지 모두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면서 주가를 견고하게 지지하고 있는 구조죠. 이번 주가 흐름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지점은 바로 2026년 1월 3일에서 8일 사이입니다. 이 기간 동안 주가는 단기 급등을 이어가며 1월 6일에 고점 78만 8천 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당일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조정이 나오면서 오늘 종가는 74만 2천 원으로 내려앉은 상태입니다. 당일 조정이지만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에서 지금은 조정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관건입니다. 상승 추세 안에서의 눌림목 구간인지 아니면 고점 피로감에 따른 고점 신호인지 판단이 중요하죠. 여기서 기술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60일 이동평균선은 현재 약 56만 원 선, 121선은 약 42만 원대로 주가와의 이격도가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단기 조정이 수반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격도 확대한 이후에도 거래량이 터지며 지지가 나온다면 오히려 눌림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겠죠. 영상 보시다가 지금 매수 타이밍이 궁금하거나 보유자분들께서는 익절 타이밍이 필요하다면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종목 분석 및 투자 대응 전략을 개인 맞춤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 보죠. 현재 구간은 지난 고점인 11월에 74만원 부근 저항대를 돌파한 후 당이 이탈 없이 위에서 안착을 시도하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강한 음봉 없이 지지가 나온다면 다음 저항선은 정오점 78만 8천원 돌파 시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거래량의 지속성입니다. 급등 시 거래량이 줄지 않고 유지된다는 것은 세력 혹은 수급 주체의 이탈이 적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꺼지지 않고 조정 중에도 평균 이상을 유지한다면 재상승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죠. 특히 최근 반도체 업황 관련 뉴스와 AI 수요 기대감 등 산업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SK하이닉스는 강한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러한 테마와 수급이 맞물릴 경우 단기 급등도 설명 가능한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기술적으로는 73만 원 초반이 단기 지지선, 해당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엔 70만 원 초반까지 추가 조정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그러나 5일선과 21선 모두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는 아직 눌림목의 전형적인 형태로 보기 적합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신규 진입 타점, 보유자의 익절 타이밍, 눌림목 매수 포인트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010-9959-6611로 문자 주세요. 매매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매우 분명합니다. 바로 확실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급등주를 남들보다 빠르게 잡아낼 수 있는 전략, 즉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앞서 나가는 방법을 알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내용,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매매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실전용 VIP 전략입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단 두 글자 급등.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막연한 주식 투자를 끝내고 명확한 기준이 있는 프로 모델의 매매 방식으로 전환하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겁니다. 왜 나는 급등주는 항상 놓치는 걸까? 왜 내가 산 종목은 안 오르고 내가 팔면 오를까? 왜 내 매매는 항상 흔들리고 확신이 없을까? 이 문제의 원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늦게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늦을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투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급등주는 절대로 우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장중에 갑자기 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이전엔 반드시 전조 신호가 존재합니다. 세력 매집, 수급 유입, 거래량 증가, 저점 매집 패턴, 특정 캔들 완성 형태, 외국인과 기관 비중 변화, 이 모든 것들은 급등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시장에 드러나는 정보들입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이 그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일을 하고 장중에 모니터를 계속 볼 수 없고 호가 흐름을 읽는 것도 어렵고 매집 패턴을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는 이미 급등이 나온 후에야 종목을 알게 됩니다. 즉 이제 항상 뒷북 매매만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시스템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지에서도 보셨듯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바로 VIP 매매 전략 제공, 그리고 오늘의 급등주 실시간 전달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는 순간 당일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가장 빠른 종목, 가장 선별된 종목, 그리고 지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들을 바로 전달받게 됩니다. 이 과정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수급 차트 매집 여부를 모두 판단한 분석 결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미지에서 강조된 것처럼 실시간 대응, 단기, 매매 전략 제공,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제공, 세력 매집, 포착 공개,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공개, 이 네 가지는 여러분의 계좌를 가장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실전 요소들입니다.
우선 실시간 대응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정적이지 않습니다. 오전 9시의 분위기와 오후 2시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력이 급하게 들어오는 순간 외국인의 집중 매수 유입, 기관의 패턴 변화는 몇 분 만에 발생합니다. 이 흐름을 놓치면 의미가 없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사람만이 진짜 초입에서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매매 전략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핵심 도구입니다. 많은 초보자들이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단기 조정에서 흔들려 손절하고 단타라고 들어갔다가 손절 기준 없이 끌려가며 물리게 됩니다. 단기 매매 전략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얼마나 보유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무엇인지 명확히 잡아줍니다. 이 기준이 없는 매매는 절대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제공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급등주는 타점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위치에서 들어가면 결국은 물립니다. 하지만 타점을 정확히 잡으면 단 몇 분만 해도 충분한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타점은 세력의 매집 흔적, 거래량 변화, 이평선 수렴 구조, 돌파 패턴 등 수많은 신호의 조합으로 만들어지며 이를 참고해 전문가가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고민할 필요 없이 그대로 대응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세력 매집 포착 공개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종목이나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매집은 절대 우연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특정 캔들 패턴, 특정 거래량 구조, 특정 시간대 거래, 특정 가격 방어, 반복적인 매수 패턴 등 이 모든 것은 세력이 매집 중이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개인이 직접 보는 건 어렵지만 전문가는 그 패턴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오는 순간 혹은 들어오기 직전의 신호를 잡아서 여러분에게 즉시 전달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외국인과 기관 매집 종목 공개는 그날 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들어왔는가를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어떤 종목에 외국인이 집중 매수했는지, 기관이 왜 그 종목을 담았는지 이걸 아는 순간 여러분의 매매는 훨씬 쉬워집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는 매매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결국 큰 돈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선택만 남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변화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립니다. 010-9959-6611 그리고 두 글자 급등. 여러분의 매매를 바꿀 수 있는 것은 공부가 아니라 환경입니다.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환경에서 벗어나 실시간 분석이 제공되고 타점이 잡히고 세력 움직임이 포착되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흐름을 알고 전문가와 함께 움직이는 환경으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오늘 이 순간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미루면 또 지나갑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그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기 매매 전략, 급등 타점, 실시간 대응, 세력 매집 분석, 기관 외국인 흐름까지 이 모든 것을 문자 하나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급등 두 글자 지금 보내십시오. 여러분의 계좌가 바뀌는 순간은 이 영상이 끝나는 바로 지금입니다.